안녕하세요. 밀양 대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밀양시 부북면 가산리 연극촌 인근의 슬라브 주택 자그마한 걸 하나 소개해드릴까 나왔습니다. 사 미터 이상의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지 면적은 팔십삼 평입니다. 블록조 열아홉 평인 시골 그 슬라브 주택으로 이 우리 주변으로는 그 밀양 연극촌과 예쁜 그 공원이 있고 우리 그 공원 옆으로는 또 연꽃 단지가 있습니다. 아주 여름이면 연꽃이 아주 만개하고 잘 펴지가 있습니다. 우리 집 이 마당에도 상당히 넓습니다. 우리 뭐 텃밭도 충분하고 위에 있는 거는 여름에 아이들이 놀 수 있도록 차광막 치기 위해서 이렇게 그 파이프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았습니다. 우리 여기 앞에도 뭐 조경수라든지 이런 게 심겨져 있고 유실수가 좀 있고 그렇네요. 그리고 여기에 뭐 감나무라든지 있고 뭐 우리 이게 촌 시골 풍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요 뒤쪽에는 보일러실이 있고 요 우리 뒤쪽으로 이렇게 밖으로 또 출입을 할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. 뭐 여기 뭐 상추도 보이고 그렇네요. 여기 뭐 나와 있는 이 뭐 야채만으로도 우리 식구들, 우리 가족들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야채가 그 조달이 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우리 여기는 또 하나 또 좋은 거는 그 아궁이 불 떼는 그 곳이 있다는 거죠. 군불을 떼고 찜질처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참 좋아요. 여기가 지금 그 불 떼는 아궁이가 있는 부엌입니다. 자, 이렇게 솥이 큰 솥이 걸려가 있고 불을 뗄 수 있는 아궁이가 있는 그런 그 곳이 되겠습니다. 이 뭐 아궁이로 난방을 하고 그러면 참 좋겠지요. 따뜻하니 군불도 하고 우리 뭐 찜질방 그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창고입니다. 창고. 창고인데 이렇게 물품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집에서 쓸 수 있는 캠핑 자료, 그 재료라든지 도구들이 잘 그 보관이 되어 있고, 자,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기는 지금 신발장과 그런 게 지금 보관이 되어 있고, 자, 여기 지금 그 거실입니다. 거실. 거실에도 이렇게 화장대가 있고 그렇네요. 자, 거실에도 이게 남향이라 볕이 상당히 좋습니다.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그 솔솔바람이 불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, 자, 여기가 부엌입니다. 부엌도 싱크대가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투톤 형식으로 이렇게 잘 돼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가 욕실입니다. 욕실. 자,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욕실인데도 이렇게 타일 시공으로 상당히 넓게 잘 가꿔지고 꾸미지가 있습니다.
자, 이게 뭐 부엌도 충분하고 뭐 식탁이라든지 이런 게 나지가 있고 생활하기는 세컨하우스로 생활하기는 주말 주택으로 생활하기는 참 좋을 것 같고, 여기가 지금 안방입니다. 안방처럼 사용을 하고 있는, 있습니다. 우리 여기는 방이 두 개, 거실, 욕실, 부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두 번째 방 중에 두 개의 방 중에 첫 번째 방 안방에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거실이고 거실을 또 통해 가지고 나와 가지고 자, 두 번째 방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불 떼는 방입니다. 아까 우리 여기에 아궁이로 보이고 여기는 찜질방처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밖을 내려다 보면 솥도 있고 그렇죠. 여기는 불을 떼 가지고 그 난방을 떳떳하게 찜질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우리 뭐 밀양 그 시내에서 약 칠 분, 십 분 이내의 거리에 마트도 다 있고 생활하기가 상당히 좋은 그런 그 주택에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밀양 대운부동산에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